여러분 안녕하세요. 한핑TV입니다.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것은요, 짜잔, 바로 이 앞에 놓여져 있는 3개의 몰티져스가 있습니다. 유튜브에서 그렇게 핫하다는 몰티져스를 제가 3개나 가지고 왔는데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몰티져스를 다른 방법으로 먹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생크림을 녹여서 녹은 생크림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먹으시는 분들도 있고, 그냥 뜯어가지고 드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렇게 이상한 방법은 안 쓸 거고요. 그냥 저는 뜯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봉지를, 잠깐만요. 잘 안 뜯어진 것 같은데. 넵. 넵. 이렇게 보면은 초콜릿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아, 떨어졌다. 이렇게 안에 초콜릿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맛있겠죠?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미 시간이 늦었으니까 많이는 안 먹고 제가 딱 한 개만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 초콜릿의 맛은요, 초콜릿에 우유가 들어가 있는 맛이에요. 초콜릿이 굉장히 달고요. 맛은 초콜릿에 분유가 살짝 들어가 있는 맛입니다. 그래서 뭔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초콜릿의 강한 맛과 그 우유 맛의 담백함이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몰티져스 드셔본 분들도 아시겠지만요, 이 초콜릿은 유튜브에서 엄청 핫한 거라서 쉽게 구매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인터넷에 들어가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오늘은 유튜브에서 그렇게 핫하다는 몰티져스 먹방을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저는 내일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